전에 나 그 씻으려고 들어갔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씻으려고 들어가려면 이제 문을 닫아야 되잖아요. 근데 들어가자마자 이러는 거야. 근데 그게 너무 사랑스러운 거 알아? 어. 남자네. 이제 머리로 다양한 걸 할 수 있겠다. 귀를 아니 분명히 여기 막혔어요. 여기 막혔어, 두 개. 이 사람이 여기에 구멍이 있는 것 같대. 그래서 이렇게 뭉툭한 거 알죠? 귀걸이. 이걸로 그냥 쑤시는 거야.
아, 아, 아우, 아우.
알았어요. 막히긴 했는데 아니 그러니까 귀 뚫는 거 하나도 안 아파요. 대부분 귀걸이를 이렇게 갈아요. 그다음 뾰족하게 만들어서 이렇게 넣고 뚫어주거든? 그 뭉툭한 걸로 쑤셔놓으니까 막 피가 줄줄 흐르는 거야. 그래서 아, 아프세요? 이래. 그리고 안 아프겠냐. 이 <laughs> 나쁜 말 하면 안 되지.
아니.
이 사람이 너무 너무 못 뚫었어 진짜. 아, 나 진짜 욕 나올 뻔했었다니까 그때? 어 그러면서 아, 안 되겠다, 바늘 써야겠다 해서 바늘 쓰니까 쑥 들어가. 와. 근데 밑에 있죠? 여기도 여기를 그렇게 했어요. 여기를. 그럼 이제 여기 뚫어야 되잖아. 근데 어 여긴 진짜 구멍이 있는 것 같대. 그래서 아니 그냥 바늘로 해주시면 안 돼요? 이래, 이래 진짜 개정색했어. 사람이 개정색하게 된다? 아니 왜 쉬운 길을 냅두고 왜 사, 사람 아프게 뚫으려고 그래? 이러고. 한 번 했으면 됐지. 여기 여기 보더니 어 여긴 진짜 구멍 있는 것 같은데 이 지랄하고 있어. 그니까 이상한 거에 도전의식 가져요. 어제 어제 생각하면 그거밖에 생각이 안 나. 그, 그 아니 게다가 바늘로 개, 개 잘 뚫어요. 바늘로 진짜 잘 뚫어. 바늘로 뚫니까 피도 안 나더라. 진짜 피가 하나도 안 나더라. 그 뭉툭한 걸로. 아 맞다, 님들 그건 봄? 아 나 요즘에 똘킹님 쇼트 보고 있거든요? 똘킹님 알아요? 아 개웃겨 진짜. 아 그 울고 있는 사람한테 강아지가 보인 따뜻한 행동. 아 여기 다시.
<laughs> 아, 이거 존나 웃겨. 아, 진짜 개웃긴데.